안녕. 오늘은 여러분께서 댓글에 요청했던 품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산 거고, 또 다이소 키링입니다. 그리고 안에는 좀 더러운데 이렇게 있고 또 주머니가 있습니다. 넣어가지고 그냥 하나씩 공개해볼게요. 일단은 샤프 심이 있고요. 이것도 다이소. 그다음에 이거는 지우개인데 정말 귀엽습니다. 짜잔! 지우개 강아지 외부 화장을 해나갔습니다. 귀엽지 않나요? 근데 짜잔! 이렇게 스마일 또 다이소에서 산 걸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빨간색 잉크 되게 많이 썼어요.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. 얘는 아까 그 문구점에서 산 거예요. 화이트 이것도 이거 최근에 산 건데 다이소에 화이트가 있길래 하나 샀는데 너무 좋아요. 이거는 제가 어디서 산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이소는 아니었고 아마 문구점에서 얘도 산 것 같아요. 제가 얘네들 자주 쓰는 색깔이 있는데 예전에는 약간 얘네 색깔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게 다이소 거고 문구점이 다이소 이게 좀 더 비싸가지고 칠하는 느낌? 얘는 좀 부드럽게 칠해줘. 얘는 노랑은 문구점 게 더 좋고 오히려 다이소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색깔이 문구점 건 약간 좀 핑크, 얘랑 얘랑 색깔이 약간 합쳐놓은 느낌이어서 따로는 않고 여분으로 데리고 다니는데, 왜냐면 제가 요즘 엄청 자주 쓰는 샤프들만 갖고 다니는데 대신 다 다른 거니까. 일단은 얘네 둘은 같은 데에서 샀고 얘는 저희 동네에서 1,000원 주고 샀는데 1,000원 치고 굉장히 디자인 예쁘고 좀 더 비싸게 샀고 제일 자주 쓰는 샤프이고 근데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문구점에서 좀 더 비싸게 샀는데 다이소에 갈색이 있더라고요. 2,000원짜리 샤프도 있습니다. 네임펜은 그냥 짠! 안녕!